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방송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도 뭐 어제 참 억지로 <laughs> 저렇게 또 해놨죠, 웃기네. 예, 어, 오늘은요. 예, 예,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예, 오월 삼십일 금요일 날이고요. 아유, 저도 요즘에 이제 뭐 이 날짜 가는 줄을 잘 몰랐죠. 그만큼 뭐 여러 가지로 복잡하고 미묘하고 결국에는 뭐 제가 뭐 얘기를 했듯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 저들에 의해서 그렇게 우리나라 딥스 세력이 바로 누구냐, 이 뭐 민주당만 뭐 딥스 세력만 아니고 이 국민의힘에도 있고, 쉽게 따지자면요, 국민의힘이 어 싸울 줄도 모르고 어? 그리고 저는 뭐 그런 반문도 저는 뭐 뭐 참 던지고 싶죠. 가장 이제 보면은 이, 이 중국이나 북한 공산당에 의하면 가장 하수인이 바로 누구냐? 바로 이제 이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이죠. 심지어는 어제 뭐 듣기로 사전투표에 왜, 왜 중국, 중국 한족 때놈들이 와서 왜 그 어디 갖다 그 인증사진을 찍고 투표를 왜 하는지 저는 뭐 도, 도대체 뭐 납득을 할 수가 없죠. 그러면은 뭐 시민단체에서 뭐 그냥 뭐 기본적인 얘기를 해도 뭐 얘기를 해도 <clears throat> 그것은 이제 갖다 묵살을 하고 결국에는 그렇죠. 어제 또 그래가지고 뭐, 어? 이 선관위 놈들이 오히려 갖다 엉뚱한 짓거리 아니라고. 그러면 자기 자신들이 의심을 받을 짓을 하지 말았어야, 말았어야 되죠. 어? 오히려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입니까? 오히려, 어? 도둑질을 한 놈이 도리어 오히려 더 큰 소리치고 더 어리 갖다 적반하장으로 그러고, 그러면 그게 가장 제일 정점에 있는 게 누굽니까? 보면 갖다 이재명이라는, 이재명이라는 놈이 지가 그렇게 어리 갖다 그게 양심이 있고, 어? 그럴 것 같으면은, 어? 제 같으면요 진짜 그때 뭐 대선 후보고 나발이고 간에 못 나오죠. 그게 어떻게 나옵니까? 그게 막말로. 어? 그리 이번에도 제가 뭐 국민의힘을 저도 뭐 지지를 해왔지만은 물론 당원도 아닙니다만은, 그러면 오케이 같은 입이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하라고. 그게 어리 윤석열 대통령이 어? 그게 뭐 갖다 크게 어리, 어리 잘못한 일입니까? 그게 마구다. 어? 그때 당시에 어리 갖다 어? 민주당 협박질에 어리 갖다 어리 넘어가가지고는 어이없이 갖다 그 표를 던진 어? 그 열 몇 명. 그때 당시에 만약 대표했던 이 한동훈이가 진짜 갖다 어리 보면은 어? 저는 물론 뭐 윤석열 대통령이 뭐, 뭐 오케이 따지자면 백 퍼센트 잘, 다 잘한 것은 아니지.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삼십 퍼센트의 책임은 있죠. 그래서 한동훈이하고 자주 만나서 어, 뭐 이제 서로가 이제 뭐 합의를 이렇게 막 만들어가는 그런 노력도 이렇게 필요하다. 어, 저는 뭐 그렇게 저는 어, 또 이제 생각을 이렇게 뭐, 어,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지금, 어, 그 선거가 조기 대선도 아닌 거 가지고도 억지로 갖다, 억지로 대통령에게 그 내란을 그 덮어 씌, 씌워서는 지금 하고 있는 게 갖다 육삼 그, 그 선거 아닙니까, 막말로.
그래서 저, 제가 하는 소리가 그죠. 그 위기를 스, 스스로 자초를 했죠, 보면은. 어? 그러면은 어리 그게 어리 갖다, 응? 예산 폭거를 저지르고 온갖 전행을 일삼아도, 어? 국민의힘이 백팔 명이 있어도, 어? 그, 그, 그들의 어리 보면 대응도 어리 조차도 못하고 맨날 지지 끌려다니고, 그때 만약에 대표가 참 같은 그 옳은 대표가 한 명 있었으면 진짜 대통령 얘기해서, 아, 대통령님 진짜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뭐, 뭐 사퇴를 해보든지, 그래가지고 차라리 같은, 같은 우원식에 찾아가서, 어? 진짜 오늘 같은 니 죽고 니 죽고 내 죽고 이래 한번 해보, 해보자고 보면은, 어? 제 같으면 제가 막 당 대표였으면은, 어? 그 일을 제가 했죠. 당연히 보면은. 그러면 사람이란 게 있죠. 어느, 어느 정도껏 해야, 어? 사람이 그죠. 뭘 해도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일을 해도, 어? 납득이 가는 게 있고 납득이 가지 않는 게 있죠, 보면은. 지금 제가 전번에도 뭐 몇천 번 얘기를 했죠. 그래서 절, 절대로 어디 가서 사전투표, 어, 투표보다는 그래도 당일 투표를 해야 된다. 지금 여러분들 보십시오. 지금 같은 어떠한 결과가 생깁니까? 하마도 그게 하면 안 좋은 소문들이 한번 들리고 있죠. 어? 온갖, 어? 온갖 그, 어? 부정과 비리를 갖다 저질러서는, 어? 또다시 그거 어디 갖다 어디 그런 투표가 되고, 그러면은, 어, 그 인간들이 어디 보면은 뭐 신고를 하고, 오히려 보면 그죠. 그게 완전히 적반하장 아닙니까? 그게 막말로.
그러면은 진짜 시민단체들의 말을 받아들이고 또 고칠 점은 고치고, 그러면 이 빌어 처먹을 놈의 새끼들은 어 그러면은 그 저번에 윤석열 대통령 말씀처럼 어 그러면 국정, 국정감사도 안 받겠다. 어? 그리고 수사도 안 받겠다. 그러면 어디 배잡아 째란 식으로 나오고 있고, 그리고 적어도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 그 부정선거를 막는 길은 어? 여러분들께서 적어도 될 수 있으면은 바쁜 사람 내놓고는 전부 다 어? 사, 어? 당일 투표로 여러분들이 해 주셔야 됩니다. 보면은 그게 여러분들의 표도 지키고 이 나라가 정말 올바른 나라로 가고 두 번 다시는 대통령께서 임기를 제대로 갖다 마치지도 못하고 어? 말도 안 되는 짓거리에 인해 가지고 어디 갖다 대통령이 누명을 덮어씌우고 쓰고 어? 탄핵이 당하는 이런 경우는 어? 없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제가 어? 제가 오늘 제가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제가 뭐 얘기를 어, 드리는 것입니다. 보면은 그냥 어? 요즘에 아직, 아직까지도 뭐 저도요 민주당에서 뚜렷한 후보가 나오고 국가관이 참 투철하고 이런 사람이 나온다면야 저도 민주당 후보인데 찍고 싶죠. 보면은 그 처벌하는 것도 보면 민주당 보면은 이재명 밑에 선까지 밖에는 처벌을 못하죠. 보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에 이재명이가 당선되면은 그냥 국가적인 그런 그런 수치이자 망신거리죠. 그 막말로.
자, 일단은 뭐, 어, 씨큐방송, 어, 보시고요. 뭐 구독과 추천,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은 제하고 이제 이 같은 시간대에 지금 이, 이 손상대 티비 채널 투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고요. 하... 지금 시간이 어 일곱 시 삼십팔 분을 가리키고 있죠. 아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이, 이 지금 좌파 새끼들이 지금 보면은, 어, 지금 보면 이재명을 지금 지지하고 있는 거 봤을 때는 이재명이가, 어, 사십사에서 사십팔까지 거의 나온다고 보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뭐, 김문수 후보께서 만약에 뭐, 어, 뭐, 이준석이가 단일화를 하든 안 하든 간에 어쩌면은 뭐, 김문수 후보 쪽으로도 표가 좀 쏠리면서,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난번 대선 그치 영 점 구 퍼센트 차이로 오히려 김문수 후보가 이길 가능성도 없, 어, 없지는 않죠, 보면은. 워낙 지금 좌파, 좌파 빨갱이 방송, 빨갱이 유튜브가 마구 지금, 어, 이재명을 지금 몰빵하는 식으로 이번에도, 어, 또 부정선거가 또 이제 이야기가 되고 있죠, 보면은.
그래서 저는 뭐 윤석열 대통령의 그 보면 뭐, 뭐 불법, 불법 탄핵, 불법 그거는요, 어, 용납할 수가 없죠. 다시 한번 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얘기를 하지만은 가슴을 치고, 어? 그런 후회를 마-, 하지 마시고요. 내, 내 옳은 한 표를 눈 감은 아이들을 보면서 올바른 선택을 이렇게 해주시기를, 어, 제가 다시 한번, 어, 방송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또 얘기를 해드리겠고요. 자, 뭐 다음 주 수요일 날 뭐, 어, 또 투표를 하고 또 그 다음 날 이제 새벽쯤 되면은 뭐 이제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대통령이 또 나오겠는데 참 저는 뭐 그날 뭐, 어, 티비는 보지는 않죠. 보면은 선거가 끝난 뒤에 이제 그 뭐 결과를 보는지 저는 그렇게 할 것이고요. 물론 투표는 당일 투표를 하죠. 오히려 이제 마음을 차라리 이렇게 비우면은 오히려 더 부담감이 이렇게 좀 줄죠.
좀 이따 이제 저 집에 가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어 손상대 티비 채널 투를 어 제가 또 방송을 해 드릴 것이고요. 그만큼 제가 그랬죠. 뭐 당일 투표는 절대로 안 된다. 그 당일 투표를 어떠한 경우에 하느냐. 뭐 병원에 뭐 수술 날짜가 잡혀 있는 분들, 이제 군의 입대가 또 잡혀 있는 분들, 진짜 뭐 바쁘지 않는 경우만 내놓고는 전부 이제 당일 투표로 여러분들 해주시고요. 그리고 미래에 대한 어 그런 선택을 어 이 해 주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어 또 방송을 통해서 제가 얘기를 또 이제 어 뭐 해 드릴 수밖에 없고요. 에휴. 무려 후보자가 어떤 후보자입니까? 그 집 아들은 지금 뭐 도박, 어? 여자 문제 또 그런 댓글을 올려가지고 지금 사회적으로 말썽이 지금 터지고 있고, 지금 뭐 이준석을 막 지금 이, 이 빨갱이 단체들이 지금 막 마구 지금 지랄 발작질을 하고 지금 막 이준석을 지금 몰아붙이고 있죠. 저는 이준석이가 제가 편을 드는 것이 아니라 그냥 뭐 시중에 나온 말을 어디까지 이준석이가 그냥 갖다 그냥 이재명 후보에게 그냥 전달을 했을 뿐이죠. 뭐 당신 아들이 지금 이러 이러한 문제가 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뭐 어버버 그랬죠. 그때 당시에 유창훈이가 참 진짜 법과 원칙대로 정말 했으면은 아, 쑥이 멋진데 이런 집에서 저 저거만 안 치면은 이 벌 뭐 갖다 예초해 가지고 돌려 가지고 막 갖다 그러지만 않으면 뭐 멋진데. 아이고, 살기는 살아야 되겠고 참 정말 참 답답하고 참 속상한 그런 하루를 맞이했습니다. 예, 다들 뭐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 음, 저는 또, 또 다음 방송에서 또 멋진 모습으로 또 여러분과 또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추천, 좋아요 필수입니다. 예, 들어갑니다.